예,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예, 당신의 고향 마을 나사렛 회당에서 있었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시자 누군가가 예수님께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 적힌 두루마리를 가져다 줍니다. 이에 예수님이 이사야서 육십일 장의 내용을 펴서 청중들을 향해 선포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다음과 같이 덧붙이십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바로 이 장면은 예수님이 당신의 정체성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고하고 있는 바로 그 메시아와 정확히 동일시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에 관한 이미지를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로 그리고 있는 모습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또 이사야서 구 장 육 절로 칠 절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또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 이렇죠. 이새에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그랬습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이처럼 환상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이 같은 메시아의 이미지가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복음서의 내용이 방금 그 이미지가 그대로 실제로 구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선이해를 바탕으로 오늘 본문을 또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이사야서 삼십사 장에서 삼십오 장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이 살고 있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로 이 절을 살펴보십시다. 일 절로 이 절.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여러분, 당시 에돔 땅은 유다의 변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 접경 지역의 땅을 광야, 메마른 땅 혹은 사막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명칭은 네게브의 동쪽 지역으로서 유다와 에돔 이 두 나라가 끊임없이 쟁탈전, 쟁탈전을 벌였던 오늘날 같은 분쟁 지역이었고, 에돔 족속이 그 지역을 점령하고 있을 때 여러 나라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수많은 이스라엘의 순례객들이 소위 통관세를 내야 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 지역은 또 어, 메마르고 험준하기는 했지만 물만 조금만 있어도 매우 비옥한 땅이 될 수 있어서 목자들이 탐을 냈던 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대상인들의 무역로를 장악할 수 있는 입지의 그런 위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영향력을 가지고 있던 에돔의 위협이 이제 사라지게 되면서 평화의 길로서의 가능성이 생긴 것입니다. 일 절에서 나오는 백합화는 바로 그 지역의 운명이 이처럼 갑작스럽게 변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절에 레바논의 영광은 푸른 녹지대를 가리키고 있고, 갈멜과 사론은 비옥한 땅, 땅과 또 화초로 잘 알려진 그쪽의 해안 지역을 일컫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 구절은 지금까지 있었던 에돔의 위협이 이제 사라졌다는 의미입니다. 즉 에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경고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의 영광은 이스라엘은 물론 이방 열방의 순례자들이 보게 될 것이라고 이사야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로 칠 절은 에돔의 멸망으로 인해 시온으로 순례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삼 절로 칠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오늘 당시 이제 예루살렘 순례객들은 바로 이처럼 당시에 에돔에 지배되고 있고 통제되었던 그 지역이 아라바 지역인데 아라바 지역을 통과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과 고충을 이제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약한 손, 떨리는 무릎, 겁내는 자, 소경, 귀머거리, 저는 자 등의 용어는 그 순례자들의 내외적 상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데 그 목적은 시온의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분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 절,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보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에돔에 대한 신원, 즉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순례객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는 내용으로 여호와께서 그처럼 안 좋은 상황에서 고치고 치료해 주심으로써 그들의 구세주가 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육 장을, 어, 육 장 구 절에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는 이 경고의 말씀은 오늘 본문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으로 이제 대체되고 있습니다. 또 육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이런 말이 있죠. 성읍들은 황폐하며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랑이 없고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된다는 이스라엘을 향한 이 심판의 때가 이제 끝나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이사야는 황폐화되는 에돔과 그에 따른 유다의 입장이 이제 새로운 시대의 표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묘사되고 있는 맹인과 듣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해하지 못하여 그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역을 통해 맹인과 듣지 못하는 자들도 이제 이해할 수 있는 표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라는 세례 요한의 질문에 이렇게 답변하시죠.
맹인이 보며 걷는 사람이 걸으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라고 답변하십니다. 이제 팔 절 상반절을 봅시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이 구절은 다시 예루살렘 순례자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여호와가 다니시는 길을 광야에 나 있는 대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의 길은 방금까지 이제 에돔이 지배하고 있어서 예루살렘 순례객들에게 마치 장벽과 같았는데 이제 그 장벽이 제거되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즉 예루살렘의 순례자들이 이방의 낯선 땅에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대로는 거룩한 길이고 그 길은 깨끗하지 못한 자, 우매한 행위는 지나가지 못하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을 위한 길이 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 절 말씀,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라바를 통한 그 순례길, 그 거룩한 길을 다니는 순례자들은 사나운 짐승에 대한 염려 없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팔 절과 구 절 연속 거기에는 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리고 또 오 절에 어떻습니까? 그때에 라는 단어가 이렇게 두 번 겹쳐서 나와서 서로 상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당신의 억울함을 어, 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모든 것이 바로 잡혀지는 그때에 이제 바르지 못한 일들이 일어났던 거기에서 어, 이제 뭡니까? 시온으로 향하는 안전한 길이 열릴 것이고 이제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 그 길을 걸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구속함을 입은 자들에 대한 이 희망의 언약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후 육십육 장까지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 그분의 나라를 형성하는 당신의 모든 백성들, 여기는 뭡니까? 이방인까지를 모두 포함, 포함하고 있는 의미이죠. 그 백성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구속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 절을 보십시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여기서 여호와의 속량함을 얻은 자들이라는 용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속하셨다는 뜻으로 신명기에서 우리 사용하였죠. 그것이 이제 뭡니까? 여호와께서 죄로 인한 속박으로부터 풀어준 사람들이라는 뜻의 종교적인 용어로 정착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구속이라는 말과 속량이라는 말은 심판의 저주로부터 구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속받은 자, 속량받은 순례자들은 거룩한 도시 시온에 들어가 그 축제에 참여하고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모든 슬픔과 탄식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어, 바뀔 것이며 그 모든 즐거움은 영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순례객들의 예루살렘 성전에 이르는 길을 방해했던 에돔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이 새로운 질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는 시발점이라는 메시지입니다. 바로 그 언약을 예수님께서 직접 밝히셨듯이 복음서에 소개되고 있는 그리스도께서 생생하고 정확하게 성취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 언약의 성취를 넘어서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과 같은 나의 삶, 나의 신앙을 얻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셨습니까?
실상 우리는 오늘 본문의 순례자들처럼 우리 각자가 마주하고 있던 삶을 어때요? 어, 두렵고 또 겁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볼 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고 들어야 할 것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귀가 어두운 사람이었으며 내가 하고 싶은 말, 해야 할 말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음을 어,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는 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어, 이 광야와 같이 메말라 있었으며 또 나의 삶은 어, 마치 사막과 같았으나 그런 나의 영혼은 그리스도를 이제 영접함으로써 그 깊은 속에서 생명수가 솟아올랐고 그런 우리의 삶은 흐르는 시내처럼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런 구원의 삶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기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 안의 아픔과 고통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대부분은 그 고통과 아픔, 슬픔과 고립감이 가져다주는 내 안의 완고함, 편견, 적개심, 분노, 또 드러나지 않는 내 안의 폭력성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 자신을 이해하게 되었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 다른 사람들도 보다 더 잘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에 더 귀를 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메마른 땅 같은 우리의 영혼이 변하여 원천이 된 것입니다. 사막과 같았던 우리의 삶이 생명의 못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승냥이가 누워있는 것 같았던 내 안에 폭력성과 어쩌면 잔혹성까지, 그 잔혹성의 자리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사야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 백성의 복이고 이러한 삶의 길이 대로의 길, 거룩한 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왜 팔복의 삶이 참된 복이라고 하셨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팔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내 안에 그러한 어, 부족함들을 어, 직면하지 않으면 그 복에 우리는 다다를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이제 포용하고 어, 화해했듯이, 내 자신과 화해했듯이 이제 나와 다른, 다른 이웃을 어, 열린 마음으로 따뜻함과 부드러움으로 대할 수 있는 관대함을 이제 에, 익혀가고 있습니다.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노벨 문학상 시상식 연설에서 소설가, 소설가 한강 씨가 다음과 같은 자신의 체험을 나누었습니다. 여덟 살의 어느 날을 기억합니다. 오후에 주판 수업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비가 너무 거세게 내려서 이십여 명의 아이가 옹기종기 한 건물의 처마 밑으로 모였습니다. 길 건너편에도 비슷한 건물이 있었고 그 건물 처마에도 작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마치 거울을 보는 듯 했습니다. 비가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물기가 내 팔과 종아리를 적실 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와 함께 어깨를 맞대고 서 있는 이 사람들과 길 건너편의 사람들이 예, 저마다 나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요. 이들 각각이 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요. 내 얼굴에 이 물기를 그들도 느낄 테지요. 너무나 많은 일인칭을 경험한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너무나 많은 일인칭을 경험한다는 게 뭡니까? 내가, 내가 마주보고 있는 이웃들 속에 있고, 그, 그 이웃들 속에 또 그 이웃들은 뭐예요? 내 안에도 있다는 것이죠. 예. 이 시간을 돌아보며 저는 읽고 썼습니다. 저는 이 놀라운 순간을 다시 그리고 또 다시 살았습니다. 살았다는 것이죠. 글만 쓴 게 아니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언어의 실을 따라 타인의 마음속으로 깊이 들어가 타인의 내면을 마주했습니다. 내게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질문들을 그 실에 맡겨 다른 나들로 보냈습니다.
아주 굉장한 내용이죠. 바로 이런 눈과 태도로 나의 이웃과 세상을 보는 것이 어쩌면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에 꼭 필요한 메시지로 느껴집니다. 바로 이 부분이 제가 지난주 메시지에서 내 자신의 그 유일성, 독특성과 아, 세상의 보편성이라는 괴리를 통합시키는 접점이자 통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성숙한 길과 태도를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성숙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시고 인도하시며 그 노정에 있는 우리를 돌봐주시고 오늘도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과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는 이념들로 혹은 계층들로 혹은 세대별로 혹은 지역별로 극심한 갈등과 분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러한 삶의 현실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는 광야와 사막을, 사막길을 걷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그 광야의 길이, 그 광야가 원천이 될 것이고 사막에 시내가 흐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그러한 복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내 안을 살펴봅니다. 내 안에 있는 적개심, 분노, 혹은 내 안에 있는 폭력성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것을 바라보며 그 내 안의 영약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포옹해 주시는, 따뜻하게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우리 이웃들을 그런 관대함과 따뜻함으로 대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거, 그러한 사랑을 내 자신과 우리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